시상 전개 방식, 시 공간과 관련되어서 시의 흐름이 있을 거잖아. 어떤 식으로 흘러갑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시상 전개 방식, 시상이라는 건 시인이 시를 통해 표현하고자 하는 생각이나 정서를 나타냅니다. 시상, 시인이 파란색으로 해야지. 시상, 시인이 시를 통해 표현하고자 하는 생각이나 정서. 시인은 시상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소재, 식구 등 일정한 규칙에 따라서 배열함으로써 시의 구조를 만들어내는데, 이렇게 시상을 전개해 나가는 것을 시상 전개 방식이라고 합니다. 시상 전개 방식을 파악하면 시 전체의 특징, 더 나아가 시인이 그 시를 통해 표현하고자 하는 사상, 정서, 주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 전체의 특징, 사상, 정서, 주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 시상 전개 방식을 파악하자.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썼는지, 공간의 이동을 썼는지, 시선이 이동하는 걸 썼는지, 기승전결 구조로 썼는지 그런 걸 찾으러 가는 겁니다. 밑에 시상 전개 방식의 종류, 시상을 전개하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크게 나누면 시간 공간과 관련된 시상 전개, 수미상관, 시의 처음과 끝이 똑같은 거, 선경후정, 앞부분은 배경, 뒷부분은 정서, 기승전결, 감정이 시작되고 상승하고 전환되고 마무리되고, 대조점층, 어조나 시상의 범위를 변화시키기 등으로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됐을까요? 뭐 별로 어려운 말은 아니지. 다음 페이지. 시간과 관련된 시상 전개 방식, 당연히 뭐의 변화에 따라서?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시상을 전개하는 방식이다. 시간의 흐름이 순차적으로 가면 순행적 시간 시상 전개 방식, 시간이 거꾸로 가면 역순행적 시상 전개 방식, 이렇게 나눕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간다라는 말은 도대체 무슨 말일까? 너무 쉽지. 아침, 점심, 저녁, 봄, 여름, 가을, 겨울, 과거, 현재, 미래처럼 순서대로 가는 순차적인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시상이 전개됩니다. 순차적으로 전개됩니다. 순행적 시상 전개 방식. 근데 요즘엔 순행적 시상 전개 방식이라는 말 대신에 뭐?
추보식 구성, 이러한 말들을 더 많이 쓰죠. 추보식 시상전개. 됐을까요? 밑에 나와 있는 시는 이육사의 광야라는 거고, 어, 외놈들에게 저항하는 저항시 쓰셨습니다. 광야는 우리 민족의 삶의 터전이었었다라는 것. 우리 땅이 아무나 함부로 올 수 있는 땅이 아닌데 외놈들이 쳐들어와가지고 지금 완전 열받았거든? 내가 고생해서 희생할 거니까 미래엔 좋은 날이 올 것이다. 까마득한 날, 과거, 현재, 미래 언제? 과거. 까마득한 날, 태초에 하늘이 처음이 열리고 개벽, 흔히 이야기하는 이제 천지 개벽하는 거, 이런 거 이야기하는 거죠. 어디 닭 우는 소리 들렸을까? 세상이 처음 시작됐을 때 닭 우는 소리 있었어, 없었어? 없었지. 닭 우는 소리, 인간의 삶, 혹은 생명의 기척, 이런 애들이 있었을까? 없었을 거야. 알면서 물어보죠. 알면서 물어본다. 무슨 법? 설의법. 생명의 기척 대표가 닭 우는 소리, 대유법. 닭 우는 소리, 청각적 심상. 과거, 지금, 현재 눈 내리고 매화향기 홀로 아득하니, 독립의 기운이 아득하니 나는 여기에서 가난한 노래에 씨를 뿌릴 것이다. 자기 희생. 세상에 내가 나에게 명령하고 있죠. 엄청 의지적이다. 시에서 청유형 의지, 청유형 명령형 쓰이면 의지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천고의 뒤에 미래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 성스러운 존재, 민족의 이상, 독립을 실현해다 줄, 독립을 이끌 우리 민족의 지도자가 있어 이 광야에서 내가 심어놓은 시에 노래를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뭐뭐 하리라. 역시 의지적. 나 하나 희생해도 괜찮아. 독립이 된다면. 시간의 변화 있죠? 초인은 미래 시점에 나타날 거고요. 현재, 과거, 미래 헛소리하고 있어. 과거, 현재, 미래 순서죠. 삼 번 틀린 얘기. 그렇지 않나? 다음. 시간의 흐름에 역행하는 시상전개. 시간이 거꾸로 간다는 이야기인 거죠. 시간의 순서를 뒤바꾸어서 시상을 전개합니다. 주로 화자가 과거를 떠올리다, 과거를 떠올리다 뭐라고 그래요? 회상하는 방식을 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역순행적 시상전개 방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알고 있던 여인이 있었어. 남편이 집 돈 벌어올게 집 나가고서 돌아오지 않지. 딸내미도 그러다가 죽었어.
한 참 슬프네요.
어, 그래서 도저히 살 수 없어서 죽을까 했는데 그것도 쉽지 않아. 그래서 머리 깎고 스님이 됐지.
여자가요?
어,
멋있으신다라는.
멋있다고 하지 마. 한참 뒤에 다시 만났어. 그래서 여기 볼게.
돈 벌어왔대요?
응?
돈은 벌어왔대요?
누가 돈을 벌어와?
여, 나, 남편이요.
남편도 죽었다고 봐야지.
아니, 한참 뒤에 만났다며.
내가 아는 여자, 결혼한 여자.
선생님 실제 얘기예요?
아니요, 밑에 나오는 백석의 여승이라는 시 얘기인데요.
속을 뻔했네.
뭘 속여? 난 너를 속인 적 자체가 없는데. 이씨, 야, 사람을, 야, 너는, 와, 이상하게 만드는 그런 습성이 있어. 그럼, 너 그러면 안 돼. 어, 내가, 어? 학생들 대상으로 사기나 치고 그런 놈처럼 보여? 이렇게 쓱 끊을 거예요. 왜? 윗부분은 현재고 아랫부분은 과거거든요. 그리고 시간 순서대로 읽을 거예요. 평안도 어느 산의 깊은 금던판, 금광이. 나는 시적 화자죠. 파리한 여인에게서 나중에 여승이 될 이 시의 대상이지. 옥수수를 샀다. 아, 초당 옥수수 완전 맛있는데.
옥수수 수용차.
응?
옥수수 수용차.
초당 옥수수 있어.
왜요?
사과 같은 옥수수가 있어. 진짜.
연수구가 인천에 있는 거예요?
응? 네. 송도가 연수구야.
송도요?
어.
저 인천 엄청 많이 가요.
여인은 나이 어린 딸아이를 때리며 가을밤같이 차게 울다.
네.
이놈의 기집애 안 그래도 힘드니까 울지 말고 그냥 옆에 있어. 뭐 이랬겠지. 왜 이렇게 여인이 아이를 데리고 나서 금전판에서 옥수수 장사하고 있을까? 섣벌, 일벌처럼 돈 벌어올게 집 나간 지아비, 남편을 기다려 십 년이 갔다. 그러니까 죽었다고 봐야지. 남편은 돌아오지 않고 어린 딸은 도라지꽃이 좋아 돌무덤으로 갔다. 딸도 죽었단 얘기야. 산꿩도 서럽게 운 슬픈 날이 있었다. 사실은 누가 서러울까? 여인이 서럽겠지. 여인 대신에 산꽁이 서럽게 울어주고 있죠? 이런 거 뭐라고 해요? 감정, 이입. 산꽁도 서럽게 운 슬픈 날이 있었다. 산절의 마당에서 여인의 머리카락이 눈물방울과 같이 떨어진 날이 있었다. 머리 깎고 여승이 됐어. 시간이 한참 지난 뒤에 여인을 만났죠. 여승은 이제 여인이 아니라 여승이야. 합장하고 절을 했다. 가지치 나물 냄새가 났다. 스님이 된 지 오랜 시간이 흘렀단 얘기죠. 시간이 많이 흘렀다. 그러면 서러움도 좀 사라졌을까?
아닌 것 같은데요.
옛날 쓸쓸한 낯이 옛날같이 늙었다. 이 여자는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았다. 나는 불경처럼 서러워졌다. 도대체 왜 저렇게 힘들게 살았었어야 했을까? 각 연을 시간의 흐름에 따라 배열하면 이, 삼, 사, 일, 답은 이 번. 어렵지 않았죠? 다음 페이지. 시간에 따라서 시상 전개를 봤으니까 이제 누구 보면 돼? 공간에 따른 시상 전개 보면 되겠죠? 공간에 따라서 시상 전개하려면 크게 두 개야. 내 몸이 직접 움직이는 공간의 이동. 가만히 앉아서 눈만 돌린 시선만 움직이는 시선의 이동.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공간의 이동에 따른 시상 전개 방식. 화자가 공간을 옮겨 다니며 시상을 전개하는 방식입니다. 화자의 생각이나 정서가 어디? 공간이 달라질 때 어떻게 변화하는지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밑에 시를 보면 차를 타고 여기저기 다니고 있는데 다니면서 그 지역에서 나무를 봐. 아, 저 나무는 어떤 느낌? 그 나무는 어떤 느낌? 이 나무는 어떤 느낌? 집에 와서 생각해 봤더니 어머, 내가 봤던 나무가 다 내 마음속에 있었어. 아, 내가 본 나무가 다 나였었구나. 내 마음 안에 이러한 마음들이 다 있었구나. 라고 이야기해 주는 거죠. 유성에서 조치원으로 가는 어느 들판에 우두커니 서 있는 한 그루 늙은 나무를 만났다. 수도승일까? 묵중하게 서 있었다. 나에겐 이런 마음이 있는 거야. 다음날 조치원에서 공주로 가는 어느 가난한 마을 어귀에 나무가 떼지어 몰려 서 있었다. 멍청하게 몰려 서 있는 그들은 어설픈 가객인가? 추워 보였다. 이것도 내 모습이야. 온양에서 공주에서 온양으로 우회하는 뒷길 어느 산마루 그들은 멀리 서 있었다. 하늘문을 지키는 파수병인가? 외로워 보였다. 이것도 내 모습이야. 온양에서 서울로 돌아오자 놀랍게도 그들은 아, 이미 내 안에 뿌리를 펴고 있었다. 즉, 내가 봤던 모든 나무들이 다 나의 모습이었었던 거지. 묵중한, 침울한, 아, 고독한. 그 후로 나는 뽑아낼 수 없는 몇 그루의 나무를 기르게 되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나의 모습이었다. 살펴봤더니 어때요? 유성, 어이구야.
유성, 조치원, 공주, 온양, 서울로 뭐가 이동하고 있어? 뭐가 변해? 공간, 공간. 공간이 변하고 있지. 이 시에 대한 설명. <clears throat> 유성에서 출발해서 서울에 도착했다. 괜찮아?
네.
공간이 달라지면서 시적 대상, 나무에 대한 화자의 인식이 변했다. 그렇죠? 공간의 이동에 따라 나무로부터 더 큰 거리감? 아니요. 공간 이동하면 할수록 그 나무가 내 마음속에 들어와 있잖아. 삼 번 틀린 얘기지. 공간이 이동했으니까 이제 뭐만 이동하면 돼?
시선,
그렇지. 시선만 이동하면 되겠죠. 시선의 이동에 따른 시상전개 방식. 화자는 한 장소에 있으면서 특정 대상을 바라보는 화자의 무엇만 이동한다? 뭐 고민하고 있어. 시선이 이동합니다. 화자가 하나의 시적 대상을 부분으로 나눠 살피거나 둘 이상을 차례로 살피는 것. 멀리보다 가까이 보면 원경, 근경. 가까운 거보다 먼 거 보면 근경에서 원경으로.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왼쪽에서 오른쪽, 오른쪽에서 왼쪽. 어쨌든 보는 거잖아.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미각.
시각.
시선의 이동에 따라 시상을 전개하면 시각적 이미지가 잘 드러납니다. 김영랑의 오월 어느 날 주변 풍경이죠. 들길은 마을에 들어서자 붉어지고 마을 골목은 들로 내려서자 푸르러졌다. 바람은 천 넘, 넘실 천이랑 만이랑 이랑이랑 햇빛이 갈라지고 보리도 허리통이 부끄럽게 드러났다. 의인법 쓰여져 있네. 꾀꼬리는 여태 혼자 날아볼 줄 모르나니 짝지어서 다니고 있나. 암컷이라 쫓기고 순놈이라 쫓길 뿐 누구? 꾀꼬리는. 황금 빛난 길이 어지러울 뿐 얇은 단장하고 아양에 가득 차 있는 산봉우리야. 역시 의인법. 오늘 밤 너 어디로 가려고 하고 있어? 가지 말고 나랑 그냥 같이 놀아주면 안 돼? 가만히 한자리에 서서 주변 풍경에 눈을 쭉 훑어보고 있습니다. 화자가 주변 대상에 따라 시선을 이동하며 오월의 아름다움과 생동감을 보여줍니다.
네.
<laughs> 이 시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 공간 이동해요?
아니요.
시선이 이동하지.
화자가 바라보는 대상이 달라지면서 시상이 전개되나? 시선 주는 거 달라지잖아. 그러니까 이 번 맞는 말이지. 먼 곳에서 가까운 곳으로 딱히 그렇지는 않은 것 같네요. 답은 이 번. 다음 페이지 학습활동 바로바로 간단책 지금 시작. 시인이 자신의 생각이나 독자를 독자, 정서를 독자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소재나 시구 등을 일정한 질서나 규칙에 배열하는 걸 정답.
시상 전개 방식.
시상 전개 방식. 시간과 관련된 시상 전개 방식은 순행적 시상 전개 방식과 시간이 거꾸로 간다. 역순행적 시상 전개 방식이 있습니다. 공간과 관련된 시상 전개 방식에선 화자가 공간을 옮겨 다니면서 시상을 전개하는 방식과 화자는 움직이지 않으면서 화자의 시선만 이동하며 시상을 전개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시간의 순차적인 흐름에 따라 시상을 전개하면 순행적, 시간의 흐름에 따른 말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역순행적, 시간이 거꾸로 갑니다. 과거 회상하는 방식이 많습니다. 오케이. 기역, 뭐 쓰면 돼요?
공간, 공간,
공간이라고만 쓰면 안 돼.
공간과 관련
공간의 이동에 따른 시상전개. 니은은요?
시선의 이동.
그렇지. 시선의 이동에 따른.
아, 드디어 끝났다.
그럴 리가요. 수고했습니다.